둘째 날 아침. 잠깐만 어디? 예, 둘째 날 아침 조식 길이. 공연 날인데 왜? <laughs> 우. 밥. 조식 먹으러 맛있다. 맛있다.
조식 망고.
맛있어?
안 먹어.
또 이제 맛없는 망고를 먹게 되면.
후식이야, 후식.
엄마. 유후. 예. 섹시 수영 끝.
30분이야.
많이 놀았는데? 루시 방콕. 유.
커피집도 있네.
공연장 근처 카페 가는 중. 더워. I'm in Bangkok 콘서트다. 찍을 수 있는 게 천장밖에 없어. 찍어줘.
앉아서.
예. 방콕? 광프 즐겨 가보자.
오케이. 봄, 랩, 드럼, 랩, 보컬 루시 신광일입니다. 계속 알고 지냈던 사이처럼 아주 행복하고 반갑네요.
คือเหมือนแบบรู้จักกันมานานเลยอ่ะ
알았다. 그리고 저희 와가지고 이제 현지 음식들 좀 먹었는데 광일이가 여기 살고 싶대요.
คือกวางอยากอยู่ที่นี่เลยอ่ะ
음식이 저랑 너무 잘 맞아요.
คือแบบอาหารไทยถูกปากผมมากเลยครับ
히우캅. 배고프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배고프다를 여기 종이에다가 왜 적어놓으셨는지 모르겠는데
ผมก็ไม่รู้ว่าทำไมเขาเขียนคำว่าหิวไว้ในกระดาษ คือเป็นคำสำหรับผม
를 위한 단어인 것 같죠? 먹으면은 나중에 그 집에 가서 또 생각나는 맛이에요.
คือมันเป็นรสชาติที่แบบพอกินปุ๊บแล้วกลับบ้านไปก็รู้สึกถึงคิดถึงรสชาตินั้นอีกอ่ะ
또 먹고 싶네라는 생각이 계속 드는 그런 음식이어가지고 너무 좋아합니다.
คือแบบ ผมรู้สึกอยากกินอยู่ตลอดเรื่อยๆเลยอะครับก็เลยชอบมากๆได้ทานนะครับ
푸팟퐁 커리 먹어야 됩니다. 오늘 저녁 기대하겠습니다.
เดี๋ยวเย็นนี้จะรอกินเลยนะครับ
Support 해주신 음식도 너무
이 노래를 부르려고 하는데
ก็คือผมเลยว่าจะร้องเพลงที่มันสนุกสนานหน่อย
Would You Dance With Me라는 노래 아세요?
รู้จักเพลง Would You Dance With Me ไหมครับ
드럼은 없지만 한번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ถึงจะไม่มี ก็ แต่ว่าจะสนุกให้เต็มที่เลยนะครับ
Would you dance with me 이 노래 맞춰서 Would you talk to me 신나는 노래 마지막 노래 마지막 춤에 두 몸은 맡기고 신나게 노래 재밌게 노래 오늘이 마지막이야. 다같이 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 따라따따따따따따따.
마지막이니까 진짜 제대로 같이 뛰는 거예요.
자꾸 여린 내 목소리 누구에게 닿을 수 있을까 고민하던 나.
여러분들
ทุกคนครับ
고마워요. 진짜 이번 월드 투어는 여러분들이 아니었으면은 이렇게 성공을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존재하고 이 음악이 존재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자부심을 가지고 저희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เพราะว่ามีทุกคนก็เลยมีพวกเราเลยครับ
네, 주셨습니다.
รู้สึก
감사합니다.
ครับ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아니 hi. 스케줄 개껴. 스케줄 개바빠. 아, 우리 너무 바빠.
아, 저희 너무 바빠요.
아, 진짜.
끝나고 야시장 가요.
시장이다.
아, 행복하다. 행복하다. 와.
뭐야? 진짜잖아. 진짜 야시장.
우와. 저기가 공연장, 여기가 야시장. 야시장 같아.
그러니까 여기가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야시장이래.
아, 네, 가이드님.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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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관광객보다.
네, 계속, 계속 설명해 주세요.
그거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게 다예요.
까비. 나도.
나도.
근데 없을 것 같아. 발이 사망하셨습니다.
어떡해.
하지만 잘 봤으니 됐어요.
진짜 500원. 유유.
감각이 없어. 오늘 신었던 신발.
이렇게 열심히 옹동이의 피땀 눈물.
여기 있습니다.
피땀 구두.
빗장 구두 내 마지막 발을 가져가.
완전.
응, 그런 듯? 아, 나 근데 나 너무 배고파.
나도. 그니까.
아, 그러네. 배고플만 했네.
긴장해가지고 하루 종일 체행했었는데.
아, 막, 그, 맥인장한. <laughs>
그냥 포기할걸.
여러분, 카메라를 뺏겼는데 그 무슨 보증 종이 잃어버리면 500바트 내야 돼요. 삐, 삐. 그러니까 종이 간수는 꼭 잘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와.
응.
Finish. Finish?
아, finish?
Yes. This one have. 두 개 샀는데?
아니야, 두 개 샀고 포키 있는데?
이거 내가 방에서 꺼낸 거야.
아, 포키 여기 있다.
나도 이거.
포키 이거 산 거랑 이상한 과자칩이랑 우리 야시장에서 산 것들이랑 이따가 다 먹을 거야.
Jackfruit
Jackfruit chips랑 veggie chips. 근데 veggie chips 나 솔직히 좀 기대돼.
이게 좀 맛있을 것 같아. 아니, 내가 고를 때 아무도 화장실 안 한 거야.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아, 잠깐만.
Veggie
왜 이렇게 생겼어? <laughs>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생겼어?
지옥에서 온 야채들처럼 생겼.
잠깐, 고구마, 고구마.
다 뒤져 있는 거야.
고구마인가?
브로콜리가 이거 그냥 진짜 그냥 브로콜리 건조 아니야?
고구마인가? 이거 뭐냐고.
아니 근데 고구마는 맛있을 것 같아. 브로콜리를 수분 없이 말려서 건조해 놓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브로콜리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브로콜리죠.
응. 그럼 지금 이걸 빨리 먹자.
우리 짠하자.
응. 누룽지 오늘 취해볼까? 오늘 제정신으로 못 있겠어 하면서 고른 맥주 3도. <laughs> 네, 저는 무리했어 언니.
무리했어. 무리했어.
자, 예. 맛있다.
계란? 냄새 너무 이상한데?
냄새 안 이상해요? 한번 먹어볼게.
약간 아 이거 맡아본 냄새인데?
맛은 괜찮아.
뭔가 먹어본 맛인데? 이거 약간 나 아 이거 아 뭐지?
냄새는 취두부 냄새 나는데? 아, 근데 나 이거 올리브영 사과 말린 거 먹으면 이런 맛 나요.
아니 이거 취두부 냄새 나. 아니 홍차 냄새인데? 아 홍차 맛 나는데?
근데 맛은 괜찮아.
응. 아 이게 뭐야?
아니, 진짜로?
취두부 냄새 나.
취두부가 이런 냄새 난다고?
응.
망고스틴 1kg에 70바트.
야시장!
야시장.
야시장을 가야 됩니다.
방콕 사인포스트 왔어. 옹동이 구독자에서 추천을 감사합니다. 뭐라도 받았네요, 제가. 아니, 이거를 콘서트장에 안 갖고 왔는데 틴카 이거 직접 나눔하려고 갖고 왔는데 이걸 공연장에 안 갖고 가. 그래서 이거 다시 한국에 들고 어떡하지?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보고 있다고!
문제라도 있나요?
지금 몇 시지?
8시?
9시. 다들 부지런하세요. 96예요? 광일 보는 게? 어떻게 했다고요?
이러고
다음에는 깁스하고 오자.
나 해볼 생각을 하고 있잖아 지금.
<laughs>
깁스 괜찮은 것 같아.
아니면 우리가 그 전까지 마술을 연구하는 거야? Take off your hat 했는데. <laughs>
아 많이 부었어. 다리 많이 부었어.
아, 다리 많이 부었어. 막 모자 벗었는데 그 비둘기 나오고.
근데 존나 어림도 없이 방콕 시켜 그냥 다리 만질 거. 딱딱해.
<laughs> 카메라, 카메라.
다리 딱딱해.
My leg.
나 모자.
아이콘시암 가는 길. 비가 온다. 오! 그걸 뭐라고 하지 않나? 아, 땡모반.
아, 맞아. 땡모반.
지금 당장 12시간 전에 공연을 봤는데.
이것도 없 달력이 너무 비어있어. 아니, 스케줄이 없잖아요. 이럴 리가 없는데.
래피트.
어딨냐고.
그니까 하염없이 스케줄 내놔.
없어. 7월에 2개 정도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지금 주말이 2번 남았는데.
어? 주말이 4개나 있는데 지금.
주말이 4개나 있는.
금요일도 싹 가능인데 솔직히. 왜요?
돈 쓰러 가야 돼. 낭만이 쏟아지고 있어. 글씨 보여.
왈왈이 환영 아니야?
아, 왈왈이 아이콘시암. 아, 아까 글씨 보였어. 낭만이다.
상엽이 얼굴 공연해라.
아, 상엽이 여기 얼굴 합성하라고?
공연하라고 여기서.
<laughs> 아, 여기 밑에서
저 가운데 아예 들어가서.
그럼 그거 아니? 비스트 비가 오는 거.
크러쉬, 크러쉬.
그렇지.
열러.
열받아. 예, 밥을 먹으러 간다. 봤다.
예. 셋째 날 봐봐. 예.
먹어. 팽. 팽. 맛있었어. 많이 안 시킨?
에? 에? 안 나오는데요?
어?
뭔가 나왔는데?
개웃겨. 뭐야 이게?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봐봐.
이건 뭔데?
연이 아니야?
네. 맛있어?
밥?
네, 알겠습니다.
밥 먹었어요? 밥이다.
이게 진짜라니. 이제 만나기로 했나요?
네, 브이로그, 브이로그.
네, 저 브이로그라 가지고.
아.
아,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들락날락했구나.
맛있던데, 오늘 맛.
라면 맛있어.
완전 싸. 완전 싸? 내가 그 망고스틴 다 먹었어?
세 개 남았어, 세 개 남았어. 오늘 아침 거의 공장처럼 막.
근데 우리 칼이 없어가지고.
아, 그 손으로 그냥 이렇게 하면 반으로 쪼개져.
그냥 이렇게 손으로 먹으면 되네.
그냥 하면 바로 나와.
이따 봐.
스타벅스 시그니처 뭐지 이게? 그 히비스커스 파인애플이랑 black tea 파인애플 그런 거 먹었어요.
파인애플 black. 홍수완 black tea.
I want exclusive.
그러니까 밤에 찍었어야 진짜 예뻤을 텐데. 아이콘 시암 스벅이랑 전망대. 치즈. 전망대는 밤에 오세요.
밤에 오세요.
아, 낮도 괜찮. 아니 근데 오늘 약간 흐리고 이래서 밤이 더
나쁘진 않지만 밤에 오세요.
마카롱. 우리는 이렇게 해서 둘, 두 개 두 개씩. 이거 찾을 때는 간판을 보고 찾으시고요. 선착장에서 기다려주시면 돼요.
하나만
쇼핑도 끝. 안녕. 안녕.
바이.
바이.
누룽지 투어. 누룽지 이름 걸고. 아, 누룽지 투어. 어, Departure.
아니, 이 공항이 세계에서 11호 큰 공항이래.
진짜로? 나는 파인애플 파이. 하나씩 할까? 42.
근데 나는 그냥 감튀 하나 먹고 싶은데.
응. 아, 근데 여기 뭐지? 여기 햄버거 맛 궁금하긴 한데. 사무라이 포크버거가 있대.
어?
미안.
그냥 이렇게 주문할게. 될 것 같은데?
집에 간다. 됐어.